제가 하는 연구는 세계 최초다. 부산대학교 바이오소재과에 재직 중인 양승윤 교수입니다. 바이오 소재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소재들이 있는데요. 플라스틱이나 그 다음에 금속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람 몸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소재들을 바이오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사용하는 소재들이 대부분이고요. 최근에 코로나처럼 진단키트로 사용하는 것도 바이오 소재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 분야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최근에 코로나처럼 백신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백신을 맞을 때는 주사기를 늘 이용합니다. 그리고 냉장시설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없는 곳도 많습니다. 의료진이 없거나 냉장시설이 없거나 그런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주사를 대체할 수 있는 패치, 특히 백신 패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예전부터 수술방에 가면 바늘을 이용해서 꼬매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적용 부위가 제한적입니다. 그런 것들 공상과학 영화처럼 빛으로 이런 상처 부위를 봉합할 수 있는 그런 포토글루라는 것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백신 패치는 제약사의 어떤 원료를 받아서 저희가 비임상 단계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포토글루는 기업체에 이제 이전해서 그것들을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백신 패치나 이런 것들은 전 세계적으로 임상에 들어가 있는 게 몇 가지가 있고요. 20종류의 약물이 이제 마이크로니들 패치로 개발돼서 적용 중입니다. 근데 한두 가지의 문제점을 저희가 해결한 기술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는 저희만의 기술이 있어서 백신에 조금 더 특화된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구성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다양한 분야의 인원들이 같이 있습니다. 한 명은 화학하는 고분자를 합성하는 연구원, 그 다음에 동물 실험을 특화되게 잘할 수 있는 연구원, 그 다음에 소재를 개발하는 연구원, 이런 다양한 분야의 인원들이 모여서 그 연구의 시너지가 더 많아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대학원생들도 어느 대학 못지않게 열심히 하면서 자기가 최고 수준의 연구 논문을 발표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수상하는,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아주 자랑할 만한 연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제가 모토로 말씀드린 게 의미 있는 일을 하자고 하는 건데요. 어떻게 보면 상당히 많은 연구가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연구들이 실제로 임상에 쓰거나 실제 실생활에 사용하는 것은 아주 극히 적은 양만 개발되고 있거든요. 제가 많은 연구를 했다가 의사 선생님이 아, 이 일은 조금 환자한테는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이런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저희가 그 프로젝트를 상당히 많은 시간을 들였지만 포기하고 다른 방향으로 수정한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사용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야지 환자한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생체 고분자를 연구를 했던 곳인데 실제 그 병원에 가보면 한 100년 전, 50년 전 기술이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조금만 저희가 아는 기술들을 활용한다면 더 많은 환자들이 더 편의성 있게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조금은 어려운 길이지만 도전적으로 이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들이 의미가 결국 생겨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일을 가지고 실제 제품이 됐을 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아, 이런 일을 했을 때 경제적으로나 그 다음에 의미적으로나 자기가 갈 수 있겠다. 어떤 하나의 그런 뭐 초석이 되거나 그런 좀 디딤돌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하는 연구는 세계 최초다. 마이크로니들도 세계 최초의 기술로 다른 것도 있지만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기술이고요. 그리고 광경화 접착제라고 하는 것도 미국에는 있지만 아직 제품이 없는, 저희와 같이 경쟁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세계 최초의 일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더 어렵지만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